주역 육십사 괘 중 건위천과 수화기제에 대한 질문입니다. 요즘은 주역에 대한 책을 가끔씩 보고 있습니다. 육십사 괘 중에서 건위천의 괘는 현재 승승장구의 호운을 맞고, 맞이하고 있지만 달도 차면 기울듯이 자연의 섭리대로 앞으로의 기운은 하강세로 내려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수화기제괘의 기제의 뜻은 이미 이루었다는 의미인데요. 이미 이루어졌기 때문에 앞으로의 기운은 건위천과 똑같이 하강세로 내려간다고 알고 있습니다. 스승님, 건위천과 수화기제에 대한 차이는 무엇이며 운이 상승하여 하강하기 전에 좋은 기운을 오랫동안 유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스승님의 가르침을 청합니다.
주역 육십사 괘에 대해서 어, 자세하게 설명하려면 한도 끝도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이 사주 명리학도 모르는 분이 많은데 주역 육십사 괘에 대해서 설명을 한다면 얼마나 이해를 할까요? 그래서 이 질문은 자세하게 풀어주려면 너무나 길고 또 여러분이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일단 질문은 받았으니까 제가 최대한 어, 아주 간결하게 간단하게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혹시 이해가 좀 안 되더라도 그냥 그렇구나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예, 주역에서 어, 육십사 괘 중에서 건위천은 제일 일 번으로 나오는 괘입니다. 다 양으로 이루어진 괘예요. 주역은 여섯 개 효가 있는데 음양이 늘 존재하는데 어, 얼른 노트 가져와 봐요. 자, 여러분이 이게 멀리서는 잘 안 보일 텐데, 자, 짝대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라고 해서 육효라고 하는 겁니다. 육효. 여섯 개 효가 동한다고 해서 육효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이 육효가 주역 전체에 몇 가지가 있냐면 육십사 괘가 있다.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한 괘상인데 이게 육십사 괘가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육효라는 건 이 여섯 개의 효가 움직이는 걸 육효라고 하는 겁니다.
이걸 효라고 설명하는 거예요. 이 여섯 개의 효가 움직이는 걸 육효라고 한다. 그리고 이 쾌상은 주역의 육십사 쾌로 이루어져 있다. 그러면 이 건위천이 바로 짝대기 여섯 개가, 짝대기 여섯 개가 일률적으로 있는 것이 건위천쾌예요. 그리고 수화기제라는 건 이게 나누어졌죠. 나누어진 걸 음이라고 하고 짝대기를 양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음, 양, 음, 양, 음, 양, 이걸 수화기제쾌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건위천쾌는 다 양으로만 이루어졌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양으로 이루어진 건위천쾌는 바로 천기를 뜻하며 천지, 대자연, 천지 운행 법칙, 천지 자연 기운의 법칙을 설명하고 있으며 천지 광명한 기운을 뜻해요. 또한 하늘의 기운을 뜻해. 이 건위천쾌는 하늘의 기운. 그래서 이 건위천쾌는 명예가 가장 좋은 쾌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시험을 학생이 보려고 할 때 이 쾌가 딱 나오면 합격이에요. 음. 근데 돈 벌려고 하는 사람이 이 쾌가 나오면 좋을까요? 나쁠까요? 득되지 않아요. 왜 그러냐? 돈 버는 사람이 이 쾌가 나온 건 이건 다 양의 기운으로 꽉 차 있는데 다음부터는 음으로 갈 수밖에 없거든. 하나 둘 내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명예적인 쾌고 양의 극수기 때문에 돈 벌려는 사람이 이 쾌가 나오면 끝까지 간 상태이기 때문에 내려오는 길밖에 없거든. 그래서 득되지 않고 시험 보는 사람이 이 쾌가 나오면 좋은 이유는 이건 최고의 명예로 딱 당선이 된다 이 뜻이야. 최고의 명예로 합격이 된다. 이거기 때문에 시험 보는 사람한테는 좋은 거예요. 그리고 음의 기운은 재물로 보고, 음의 기운은 재물로 보고 양의 기운은 명예로 보는 거거든. 근데 이건 양의 극치기 때문에 명예는 강하다. 근데 재물은 이건 양의 기운이기 때문에 약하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음. 음의 기운은 재물의 기운으로 보는데 바로 이건 양이 강한 거기 때문에 명예가 강한 거고 재물의 기운은 약하다고 본다 이 소리예요.
그리고 여기 수화기제라는 건 뭐예요? 이 여기는 수고 여기는 화죠. 그러니까 음양 배치가 잘 된 거야. 위에는 물, 밑에는 불이니까 불은 위로 올라가는 성질이죠. 물은 아래로 내려오는 성질이지. 그럼 불과 물이 만나잖아. 그러니까 이건 화합을 뜻하고 평화를 뜻하고 이렇게 뭔가 안정되게 조화를 이루는 걸 뜻합니다. 그래서 이 괘는 잘 보세요. 이 괘는 어, 내가 어, 예를 들어 좀 힘들 때 이런 괘가 나오면 앞으로 평화를 얻고 좋아진다는 괘야. 근데 내가 지금 아주 편안해. 근데 이 괘가 나왔어. 그러면 앞으로 미래에는 조심하란 뜻이야. 항상 주역이라는 건 어때요? 주역이라는 건 만상, 만법 무상하기 때문에 만성이나 만상이나 만법이 무상하다. 항상함이 없다. 늘 변화한다 이 뜻이에요. 주역의 괘의 기운은, 주역의 흐름은 늘 무상하다. 똑같은 법이 없다 이 소리예요. 만법, 만법, 만상, 만행, 이것이 무상한 것이다. 그래서 그때그때마다 주역 설명은 달라질 수 있어요. 어, 그래서 그 지금 현재 이미 명예를 얻은 사람이 이 괘가 나왔어. 이미 명예를 얻은 사람이 이 괘가 나왔어. 그러면 이건 강한 명예를 뜻하는데 이미 명예를 얻은 사람이 이 괘가 나올 때는 조심해야 되는 거야. 왜? 떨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앞으로 내려가는 길밖에 없기 때문에 이건 조심해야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됐죠? 그리고 어, 이것은 조화를 이룬 거예요. 음양이 서로 조화를 이룬 거기 때문에 좋지만 이 조화가 영원한 게 아니거든. 또 변화를 일으키거든. 그래서 현재 평화로운 사람은 미래에 조심하라는 뜻이고, 현재 좀 불안한 사람은 이런 괘가 나오면 앞으로 좋아질 수 있다는 괘고, 이렇게 설명이 달라진다. 그래서 주역 육십사 괘는 그때그때 달라요.
어. 음. 그때그때 설명도 달라요. 그때그때 판단도 달라요. 음. 그래서 만상, 만법, 만행이 무상하다. 아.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 여러분들이 명리학 공부를 하다 보면 앞으로 주역도 공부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육십사 회 공부도 하게 될 거예요. 어, 그리고 육십사, 육십사 회, 예, 건곤감리도 다 외워야 되고, 건태이진 손감 간곤 이것도 다 외워야 되고, 어? 외울 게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앞으로 천문지리 공부하다 보면 이 주역 공부도 하게 됩니다. 근데 우선은 명리 공부를 충분히 한 다음에 이걸 해야지, 이 명리 공부도 하기 전에 이걸 하게 되면 이게 건넘게 되고 진실하게 공부를 못하게 됩니다. 어? 건넘게 되고. 그래서 명리부터 충분히 공부한 다음에 이건 나중에 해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이 이 육회요 주역 육십사 회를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잘 쓸 수 있지, 기초 지식도 없이 이것만 공부하게 되면 어, 어떤 현상이 생기냐. 걷기도 전에 나르려고 하는 거나 똑같아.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욕심 부리지 말고 우선 명리학 공부에 충실한 게 현명하다. 그리고 주역 육십사 회에 대해서는 앞으로 제가 찬찬히 여러분을 위해서 특강을 해드릴 겁니다. 아시겠죠?